안녕하세요. 대경대학교 모델과 한민지입니다. 올해도 대경대학교 캠퍼스에 어김없이 벚꽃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벚꽃 개화 시기는 평년보다 3에서 5일가량 빠르고 지난해보다 1에서 7일가량 늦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유동적인 봄 기온 탓에 개화 시기가 앞당겨지거나 늦춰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웨더아이에 따르면 대구 경북 지역의 주요 도시의 2024년 벚꽃 개화 시기는 포항 3월 24일, 대구 3월 26일, 안동 3월 30일 등인데요. 벚꽃의 절정 시기는 개화 후 만개까지 일주일 정도 소요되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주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벚꽃으로 유명한 명소를 살펴보면 대경대학교 경상캠퍼스, 동구 지조동 벚꽃터널, 북구 꽃보라 동산, 달서구 월곶 역사공원, 김천 연화지, 경주 계림숲, 포항 영일대 호수공원, 포항 환호공원, 경상 삼성역 등이 있습니다. 벚꽃이 지기 전에 대경대학교 경상캠퍼스로 놀러오세요.